이재명 대통령이 원래 결벽증이 있어요.
네.
그리고 본인은 조금이라도 오해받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네.
대표적인 사례가 당헌 개정할 때 원래 당대표는 대통령이 출마하려면 1년 전에 사퇴해야 되거든요. 저희가 그러지 않을 수 있다. 비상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오.
윤석열 정권이 오래 가겠느냐. 갑자기 몰락할 수도 있다. 그러면 시비가 걸린다. 최악의 경우는 이재명 대표가 대선에 출마하지 못할 상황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급변 상황 속에서는.
네.
그래서 단서 조항을 붙여놔야 된다. 특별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네.
1년 전에 사퇴하지 않았어도 대선에 출마할 수 있도록.
그래서 언론이 엄청 비판 많이 했잖아요, 그 부분을.
그렇죠. 근데 본인은 극구 반대했어요.
예.
극구 반대했는데 안 된다. 결국은 제가 그거는 고집을 꺾지 않았어요.
어. 아, 진짜로요?
그렇습니다.
아, 그거 의원님이 하신 거예요?
예, 장경태랑 출마할 수 있었어요.
근데 결국 그것 때문에 출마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 아, 왜냐면 내란 있을지 어떻게 알았어?
그렇죠. 예. 그래서 장경태 의원한테 네가 먼저 동을 떠라. 그리고 내가 마무리를 하겠다. 그래서 실제로 이재명 당시 당대표는 엄청 반대했습니다. 그거.
오.
오해받기 싫다고.
야.